남의 집 마당에 들어온 개들은 우선 주위를 살피더니 새끼들과 함께 있던 고양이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개들의 공격적인 습성은 꼭 핏불이나 로트와일러 같은 대표적인 맹견류에서만 드러나는 것은 아닌데요. 겉으로는 순해 보이거나 사람에게는 친근한 개들이라도 고양이와 같은 다른 동물이나 특정 대상에만 집착하거나 본능적으로 공격적인 습성을 드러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새끼 강아지가 아닌 모든 성견들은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이날 씨씨티비에는 개들이 새끼 고양이들을 막무가내로 물어뜯고 마치 장난감처럼 대하는 모습도 고스란히 포착되었는데요. 어미 고양이는 남은 새끼 한 마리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저항해보지만 집단으로 공격해오는 개들을 막을 방법은 없었습니다. 결국 마지막 남은 새끼 한 마리마저 빼앗기고만 어미 고양이는 개들의 무차별적인 공격으로 인해 모든 새끼들을 잃고 말았습니다.